아마 전 성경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 있다면 바로 출애굽기 33장 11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가 왜 아름다웠냐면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친구는 밤새도록 함께 이야기를 나눈 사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말씀하셨다니 이 구절. 왜 이 구절이 아름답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여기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친구로 여기십니다. 이 본문의 교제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모세를 찾아오셔서 모세, 너 나와 친구 맺자. 그리고는 하나님이 먼저 모세와 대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게 되면 언제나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회막이란 곳에 임하게 되시면 그러면 모세가 들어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친구와 친구가 이야기함 같이 밤새도록 그렇게 대화를 나누었던 거죠. 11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우리 방금 불렀던 이 찬송의 고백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했었죠. 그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 가운데 먼저 찾아오셔서 계속해서 우리 이름을 불러주셨죠. 경철아, 너 나와 친구 맺자. 경철아. 종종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계속해서 노크하셨죠. 근데 그 노크한 기간이 1년인 분도 있고 2년인 분도 있고, 그러나 우리가 듣지 못하고 외면해도 우리 친구 예수님은 결코 그렇게 포기하지 않으시죠. 사랑으로 너의 마음의 문을 열어다오. 너의 마음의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는 밤이슬에 젖었구나. 또 내 옷은 이 흙으로 그렇게 더럽혀졌구나. 왜요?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과 인격적 교제를 나눌 대상을 만들기 위해 당신의 형상대로 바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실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친구 만날 때, 친구 만날 때. 그분에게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 앞에 대화를 나눌 때이지요. 근데 구약 성경에서 이런 친구와 친구의 그런 대화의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회막입니다. 회막. 오늘 레위기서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막에서. 레위기 1장 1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회막에서 부르시면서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게 예물을 가져오거든 번제, 속죄제물, 화목제물, 소제, 속건제물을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레위기를 볼 때마다 너무 부담이 되죠. 아, 이렇게 제사가 복잡한가? 그렇게 피가 있어야 하나? 그러나 여러분, 레위기는 하나의 중요한 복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왜 복음이냐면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만날 수 있어. 너희도 이 회막에 들어올 수 있어. 너희도 회막에 들어와 나와 함께 친구의 교제를 나눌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레위기거든. 레위기. 제가 오늘 레위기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우리 교회 이제 와서 제가 이제 평생 설교를 이제 성경 책별로 분류를 쫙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편에 들어가면 제가 역대 설교했던 거 있고 쭉 했는데 대충 계산해보니까 66권 중에 그래도 꽤 많은 책을 골고루 설교를 했더라고요. 근데 오늘 레위기서를 16장을 이제 탈고하면서 저장을 하려니까 레위기는 제가 설교한 적이 없더라고요. 아니 이럴 수가. 이렇게 귀중한 복음을. 이 레위기의 메시지가 무엇이라고요? 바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회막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친구처럼 교제하는가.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대속죄일, 이 속죄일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 바로 회막 한가운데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방법, 또 다른 말로 회막이라고 말하죠. 근데 사실 이 회막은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이미 레위기 10장 1에서 2절을 보시게 되면 대제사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그렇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과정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습니다. 예. 아버지 아론은 슬퍼할 수도 없었죠. 즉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반드시 해결돼야 될 과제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드시 허물과 죄가 가리움을 받아야 됐고 또한 우리 자신이 성결한 구별된 자가 되어야만 친구와 친구와 같은 교제를 회막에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주님은 이 회막의 한편으로는 복음이지만, 기쁜 소식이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우리는 회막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라는 걸 계시하는 거죠. 그래서 하필 사실 이 레위기는 또 이 속죄일의 이 계시는 십자가의 메시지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회막의 문이 활짝 열렸다는 것과 함께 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만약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심판의 메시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바로 이 대속죄일과 십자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를 몇 가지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우선 우리 대속죄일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십자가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냐면요, 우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흠없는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흠없는 대제사장. 오늘 본문의 아론은 아주 복잡한 이 제사를 드리기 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6절에 보세요. 6절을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라고 말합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해야 함을 말하고 있죠. 즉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회막으로 인도하기 전에 제사장 자신도 자기를 위한 제물을 드려야만 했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아론의 제사장도 죄인이기 때문이죠. 죄인. 그래서 구약에는 대제사장들은 대대손손 제사장이 되어야 하고 또 숫자도 상당히 많아야만 합니다. 한 속죄일을 다룬 책을 보니까 이날 이 대속죄일만 하더라도 500명의 제사장이 한 명의 대제사장을 도와야 하는 아주 큰 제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어느 누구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갈 자가 아무도 없죠. 디모데전서 6장 16절을 보시면 오직 하나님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과 우리가 어떻게 친구와 같은 교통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이 구약의 대제사장은 흠이 많지만 그러나 기뻐하십시오. 히브리서 7장 26절에 보게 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대제사장이라고 명령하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7장 26절 이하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아멘. 성경은 분명히 계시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 있는 대제사장이시라고요. 더군다나 그는 죄와 흠이 없는 완전한 대제사장. 그래서 그는 자주 제사를 드릴 필요 없이 단번에 모든 드려야 될 제사들을 이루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대속죄일은 우리 태양력으로 치면 약 10월 10일경에 해당이 되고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우리가 추석을 지키듯 이 대속죄일을 지킨다고 하죠. 그러면 그날 이스라엘은 제가 가보지 않아서 책으로 읽은 것을 전해드리면 차량의 운행을 다 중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차량이 중지되고 구급차만 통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애들만 좋다고 자전거 타고 도로를 활보한다라고 그렇게 어떠한 책에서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속죄는 매해마다 반복해야 됐습니다. 매해마다 또 제사장이 나와 자기 죄를 위해 또 수송아지를 잡고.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완벽한 대제사장. 그래서 그는 단 한 번 그렇게 제사를 집행하신 그 결과 우리는 어떻게 하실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7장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할렐루야. 예. 영원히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분의 제사장 직분은 갈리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언제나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어떻게 하세요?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온전히 구원하세요. 자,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두 가지죠. 죄로부터의 용서받음. 그리고 그것만 있으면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과의 화목의 관계가 되는 것. 즉, 죄 용서받고 주님과 친구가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늘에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오늘 지난 한 주간 특새로 약간 몸도 피곤하실 수도 있고, 또 이 저녁 심야기도 오기까지 직장에 계신 분은 식사도 거른 채 막 분주하게 뛰어오셨죠. 그러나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우리의 의지로 온 것이 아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의 이름을 항상 부르시면서 끊임없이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고, 아버지, 내가 대제사장으로서 이 일을 위해, 저 사람을 위해 내가 제사를 드렸나이다. 그 끊임없는 기도가 응답된 결과 우리는 오늘 이 예배의 장소에 함께 오게 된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얼마나 든든합니까? 우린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기쁨으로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즐거움 가운데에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두 번째로 대속죄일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관계가 어떤 것이 있냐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 자체가 흠없는 속죄의 제물이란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같이 읽어보죠. 예수님은 시작. 예수님은 흠없는 속죄의 제물이십니다. 자, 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해 수송아지를 잡아서 피를 가져다가 회막에 뿌리죠. 그 다음 백성을 위해 또다시 염소를 잡아, 속죄제를 잡아 동일하게 그 피를 가지고 회막에가 다 뿌립니다. 그 다음 그 피를 가지고 회막, 제단 곳곳에 피를 뿌려요. 그래서 이 회막 자체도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제사장의 손 온통 피로 가득하죠. 피로 가득해요. 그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이제 백성들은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해요. 제비를 뽑아 하나는 속죄의 제물로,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것으로 드립니다. 우선 속죄 제물은 역시 똑같이 그렇게 바쳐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게 되죠. 그런데 또 다른 한 마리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어떻게 합니까? 본문 레위기 16장 21, 22절을 보시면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면서 뭘 안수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다 아뢰입니다. 아뢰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 얼마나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을까요? 민수기에서만 보더라도 10번 이상 범죄했던 백성들, 그런데 그들이 범했던 모든 죄들을 아뢰는 과정, 적지 않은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죄를 아뢰고 나면 그 다음 그 죄를 누구의 머리에 둡니까? 염소의 머리에 두어요. 그리고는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냅니다. 그럼 염소가 백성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 옛날 한글에는 무인지경이라고 썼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 10절에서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 아사셀, 좀 생소한 단어인데요. 문자 그대로 무슨 뜻이냐면 완전한 제거라는 뜻이, 완전한 제거. 뭘 완전하게 제거한 거겠습니까? 백성들의 모든 허물들, 대제사장이 아뢰는 모든 죄를 이 염소가 완전히 제거한 것이죠. 그래서 이 염소는 끝없이 끝없이 그렇게 동쪽으로 가 유다 광야로 나아가 그곳에서 죽습니다.
종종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염소 한 마리는 자기를 중심으로 서쪽 끝에 지성소로 가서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갔죠. 근데 또 한 마리 염소는 정반대 동쪽으로 가서, 종종 이 죄책을 상징하는 염소가 뭐 이런 웃지 못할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분명히 이제 죄책을 상징하는 염소는 사라져야 되잖아요. 근데 종종 염소가 어떻게 해서인지 찾아와서 마을에 나타나갖고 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죄가 사라져야 되는데. 그래서 또 다른 문헌에 보게 되면 아예 그래서 백성들이 현명하게 유다 동쪽 광야 끝으로 끝으로 가서 어떤 절벽에 염소 눈을 가리고 떨어뜨려 죽였다고 합니다. 완전한 제거를 보이기 위해. 이 속죄일 날 백성들은 이제 자신의 죄책이 누구한테 갔어요? 염소에게로 사라져버렸죠. 그리고 자신의 모든 허물 수송아지와 수염소의 피로 씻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그들은 큰 감격을 경험하게 되죠. 아마 백성들은 속죄일 날 광야로 사라지는 염소를 바라보며 시편 103편 12절을 분명히 기억했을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그림이 그려지시죠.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저 멀리 동쪽에서 사라지는 순간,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책을 당신의 등 뒤에 던져버리셔서 기억하지도 않으시나, 기억하지도 않으시나. 때로 우리는 생각도 못한 고난을 당할 때 아이고 내 과거 죄 때문이구나, 아이고 내가 불순종한 것 때문이야 쉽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죄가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이 속죄일의 제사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해마다 이 똑같은 과정, 해마다 똑같은 아사셀의 염소를 보내야 됐죠. 그러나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하여 이 놀라운 제물이 누구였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9장 12절을 보시게 되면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시고 오직 누구의 피로요? 자기의 피로, 자기의 피로. 또한 1년짜리 속죄입니까? 뭐라고 나왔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그 다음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가셨습니까? 단번에, 단번에 성소, 구약의 표현에 따르면 회막에 들어가셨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히브리서 9장 14절에 보게 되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 9장 14절을 오늘 레위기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어찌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친구 맺지 못하게 하겠느냐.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저 광야로 사라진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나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은, 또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리고 십자가 못 박힌 그리스도가 나의 영광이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주님은 더 이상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한 그의 영원한 속죄의 효력을 오늘도 우리 가운데 적용하셔서 오늘 혹시 지었던 허물, 혹시 이번 주에 지었던 그런 죄 모든 부분들을 용서하신 채 주님 말씀하십니다. 들어와라. 어린 양의 피로 들어오라. 내가 너와 영원히 교제하고 싶구나. 믿으십니까? 마지막으로 대속죄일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떠한 관계가 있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십니다. 영원한 안식. 이 대속죄일을 통해 백성들은 이제 무엇을 경험하겠습니까? 레위기 16장 30절 31절 같이 읽어보자. 시작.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보세요. 그날 백성들은 아무 노동도 하지 않은 채 자신의 죄를 처절하게 자백하고, 이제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모든 죄악을 수합하고 대제사장은 두 손 들어 하루 종일 염소에게 죄를 전가시키지요. 그리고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날, 그날. 그러나 마침내 제사를 다 이룬 그날 백성들은 놀라운 것을 경험하죠. 바로 쉼을 경험합니다. 안식을 경험하게 되죠. 그동안 율법에 쉼 없는 그러한 어떤 강요와 죄책, 그리고 아무리 순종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자신의 그런 본성에 대한 그런 불만들. 근데 이날 완전히 죄책이 해결되는 그날, 이들은 온전한 쉼을 누리게 됩니다. 쉼을 누리게 돼요. 그래서 대속죄일이 또 다른 말로 안식일 중에 안식이라고 말합니다. 안식일 중에 안식일. 구약의 어떠한 절기도 이러한 호칭이 있는 절기가 없습니다. 안식일 중에 안식일. 왜 안식일 중에 안식일입니까? 죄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왜 안식일 중에 안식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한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치셨죠. 그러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도 히브리서 10장 10절 12절을 보십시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엇을 얻었습니까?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거룩함을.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구약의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왜요? 잠깐이었죠. 잠깐. 또다시 그 다음날 드려야 됐고 또 그 다음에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안식하고 계십니다. 한 영원한 제사, 영원한 단번의 제사. 그가 자신을 영원하신 성령 안에서 바치셨기에 그 속죄의 효력은 영원합니다. 영원해요. 그 속죄의 효력이 영원하기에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립니다. 쉼을 누려요. 쉼을 누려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안식을 주님 안에서 향유하지요. 예수님 지금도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해요? 쉬게 하리라. 어떻게 해요? 그가 자기를 제물로 바치셨기에. 어떻게 해요? 그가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지금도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시기에. 그래서 우리에게 그 영원한 쉼을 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도 영원히 찬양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금요일 성만찬 예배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십시오. 또한 예수님의 속죄 제물 되심을 믿고 찬양을 드리십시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바로 자신을 영원한 속죄 제물로 바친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을 받아서 여러분 누리십시오. 혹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면 회개하십시오. 예수님만을 믿지 않았어도 회개하십시오. 성도는 날마다 주님께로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죠. 우리가 특별히 이미 믿는 자로서 가장 회개해야 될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거예요. 친구, 주님이 나를 친구로 부르셨는데 그 친구 되신 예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린 죄, 잃어버린 죄.
주님과 동행하지 않은 죄, 예수님이 이 교제를 회복하기 위하여 죽으셨는데 우리가 친구와 같은 교제를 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의 그 죽으심의 효력을, 죽으심의 그 가치를 경홀하게 여기는 거죠. 가볍게 여기는 거죠. 고린도서 1장 9절을 마음에 각인하십시오. 너희를 불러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어떻게 해요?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믿음직한 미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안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교제하기를 열망하십니다. 근데 왜 주님을 외면하셨습니까? 근데 왜 주님과 상의하지 않으셨죠? 왜 주님 없이 나 홀로 살려고 고집하셨습니까? 죄짐을 풀어주신 예수님이 능히 나의 가정과 일터를 도우실 수 있는데 왜 사람을 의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부어주시는데 왜 엉뚱한 곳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려 했습니까? 친구 되신 예수님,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덮어주시고 우리 중심이 친구 되신 예수님과의 교제로만 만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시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말 주님과의 그 교제가 뼛속 깊은 곳에서부터 회복되어지는 기쁨과 회복과 회개의 시간을 맞이하기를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 다해 찬미하나이다. 우리의 죄책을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당신의 등 뒤에 던져버리셨고, 또한 우리를 불러주시사 지금도 쉼없는 기도를 통하여 친구의 교제를 회복시켜 가시는 주님을 송축하나이다. 이 시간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 회개하옵나니 주님, 친구와의 그 교통을 잃어버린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할 수 있지만 동행하지 않았던 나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좀 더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데 기다리지 않고 오히려 교만하게 내가 뭔가 행하려 했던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사 깊은 사귐의 교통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